이공이공 고이 삼월 지구과학 일 모의고사 이십 번 문제, 선생님 교재는 이십오 번입니다. 그림은 엘니뇨 발생 시, 자, 엘니뇨 발생 시 됐죠? 태평양 적도 부근에서 일어나는 대기대순환을 나타낸 것이다. 자, 이쪽이 이제 인도네시아, 그죠? 이쪽이 서태평양, 이제 이쪽이 동태평양 될까요? 뭐 페루 뭐 있죠, 그죠? 됐죠? 그렇게 괜찮지? 그 다음에 엘니뇨야, 엘니뇨. 됐어? 엘니뇨면요, 요때 원래 뭐가 불어야지? 이렇게 남동무역풍이 불고 남적도가 이렇게 가야지, 그죠? 됐어? 그래서 용승돼야지, 용승, 그지? 됐어? 근데 무역풍이 약한 거지. 약해서 안 가는 거죠. 될까? 그럼 해보자. 자, 쌤이 지금 정상인 걸 표시한 건데, 자, 무역풍이 약한 거지. 약해서 안 간 거지. 될까? 안 간 겁니다. 그죠? 그러면 원래는, 원래는 가야지. 따뜻한 물이 가야죠. 그죠? 일로? 그래서 이쪽이 찬물이 올라와야죠. 원래는 이쪽이 찬물이죠. 찬물. 그럼 찬물이면 이쪽이 무슨 기류니? 상승 기류니 하강 기류니? 하강 기류죠. 비 안, 안 하죠. 이쪽은 맑아. 원래는 이쪽이 비가 와야지. 그죠? 됐어? 괜찮아? 자, 근데 엘니뇨라 했으니까 어느 쪽이 비 올까? 이쪽이 비 오는 거죠. 엘니뇨니까 반대니까. 평시 반대는 이쪽이 비 와야지. 이쪽이 비. 그죠? 따라서 비가 내릴 가능성은 A 해역이 높은 게 아니라 B가 높겠죠. 틀렸네. 될까요? 자, 디귿번에 태평양의 적도역에서 서쪽으로는 따뜻한 해수의 흐름. 자, 이거지, 이거. 남적도 해류. 강해지겠니? 약해지겠죠. 남동 무역풍 때문에 강한 건데, 가는 건데, 그죠? 이게 약하니까, 엘니뇨니까, 그러니까 약해지는 게 맞겠죠. 그죠? 강해지는 게 아니라 약해집니다. 됐죠? 따라서 이공이공 고이 삼월 지구과학원 모의고사 이십 번 문제, 선생님 교재 이십오 번 문제의 답은요, 기역만 맞습니다.